월미관광특구 불꽃축제가 인천 시민의 여름밤을 화려하게 장식하며 잊지 못할 여름밤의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최고의 공연을 스크린으로 만날 수 있는 중구 문화회관의 수요 스크린데이가 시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2016 찾아가는 음악 콘서트가 이번에는 연안부두에서 시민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린 2016 월미 관광특구 불꽃축제가 7월 17일 일요일 월미도 문화의 거리에서 화려한 막을 열었습니다. 오후 8시부터 아이돌 댄스단 등 월미 썸머 콘서트의 흥겨운 축하 공연에 이어
2, 1, 중구!
월미도 앞바다에 띄운 바지선에서 폭죽이 하늘을 향해 치솟으며 본격적인 불꽃축제가 시작됐습니다. 무르익은 축제 분위기는 불꽃이 하늘에 피어날 때마다 여기저기서 터지는 시민들의 함성과 함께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날 여름밤을 화려하게 수놓은 불꽃은 30여 분간 인천 중구의 월미도 앞바다를 배경으로 행사를 찾은 관광객들에게 아름다운 중구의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너무 감동이 진해가지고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되게 인상 깊었고 되게 재밌었어요.
구 관계자는 월미 관광특구 불꽃축제로 많은 관광객이 중구를 찾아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고 인천 시민에게 희망의 불꽃을 담는 즐거운 추억이 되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중구문화회관은 지난 5월 30일 예술의 전당에서 전국 문예회관을 대상으로 실시한 영상화 사업 싸곤 스크린 공모 사업에 선정되어 7월 13일부터 수요 스크린데이를 실시합니다. 온 국민이 함께 보고 즐기며 지역 문화의 격차를 좁히기 위해 시작된 싸곤 스크린은 7월 13일 호두깎이 인형을 시작으로 매월 둘째 주 수요일을 지정해 드보르작의 신세계로부터 지젤 등 매월 새로운 작품을 무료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중구문화회관 관계자는 VIP 좌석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생생한 표정과 몸짓 등 10대 이상의 카메라 앵글로 담아내 차원이 다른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원래 12월에 있어서 기다리기 힘들었는데 이걸 보니까 7월 달에 크리스마스가 먼저 와서 즐거웠어요.
이 밖에도 23일 번개맨과 함께하는 안전교육 무료 공연과 27일 추가열 힐링 콘서트 등의 다양하고 알찬 유료 공연이 준비되어 있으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공연 관람은 중구문화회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고 궁금하신 사항은 홈페이지나 중구문화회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지난 6일 영종 지역에서 1000여 명의 시민들이 함께하며 성황리에 치러졌던 찾아가는 음악 콘서트가 이달 23일 저녁 7시부터 연안부두 해양광장 야외 무대에서 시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중구 청소년 댄스단 타니아의 공연을 시작으로 홀라당 등 힙합 그룹의 젊음이 폭발하는 듯한 열정의 무대를 선보일 것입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의 메인 공연은 사랑을 위하여, 존재의 이유 등 기성세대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가수 김종환의 미니 콘서트로 시민들의 기대에 보답하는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수 김종환은 섬세하고 열정적인 발라드와 함께 댄스 메들리, 트로트 메들리 등 신나는 음악과 색다른 분위기로 시민 여러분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중구 관계자는 음악 콘서트를 찾아온 모든 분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며 많은 시민들이 음악과 함께하는 인천 중구의 여름밤을 만끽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국민 누구나 행정기관에 방문하지 않아도 어디서든 시간에 상관없이 인터넷으로 민원을 안내받고 발급과 열람을 신청할 수 있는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수수료가 실정에 맞춰 7월 1일부터 인천시 각 구와 동일하게 인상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청소과 재활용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방세 정기분을 자동이체 신청하면 건당 150원을 공제해드리고 자동이체와 전자고지를 같이 신청하시면 건당 500원을 공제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구청 세무과로 문의하시거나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중구에서는 예산 편성 과정의 투명성과 재정 운용의 효율적인 관리, 참여 예산제도의 실현을 위해 구민 여러분의 소중한 목소리를 듣고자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구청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중구보건소는 초경을 전후한 여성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과 질병 예방을 돕는 건강여성 첫걸음 클리닉 사업을 시행합니다. 대상은 2003년 1월부터 2004년 12월 31일까지 출생한 여성 청소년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인천 중구보건소 예방접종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